자, 드디어 논어의 마지막 편입니다. 요왈편입니다. 요왈편. 근데 요왈편은 짧습니다. 이렇게 짧은 줄 알았으면 제가 지난주에 그냥 읽었을 텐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논어 요왈입니다. 요왈. 20편, 20번째 편. 요왈, 요라는 거는 사람 이름이죠. 요임금 할 때 요자입니다. 우리가 뭐 요임금, 순임금 할 때 그 요임금입니다. 자, 요임금께서 말씀하셨다. 순이여. 자, 순이여. 순임금 할 때 순이죠. 순이여, 하늘의 역수가 그대에게 있다. 천명이 그대에게 있다. 그대의 중심을 다잡도록 해라. 아마 요 다음에는 그렇지 못하면 이란 말이 있겠죠. 그렇지 못하면 사해, 온 세상이 곤궁해질 것이고 하늘이 내린 복록도 영원히 끊길 것이다. 순임금 역시 우임금에게 이 명을 물려주었다. 자, 왈 말했다. 소인, 리가 감히, 리라는 거는 탕임금을 얘기해요. 탕임금, 탕왕. 은나라의 탕왕 있죠, 그죠? 소인, 리. 소인, 리라는 거는 이제 소인, 저, 제가 뭐 그런 말이죠. 제가 감히 검은 소를 잡아, 검은 소를 제물로 해서 감히 지극히 높은 하늘에 기도드립니다. 죄를 지으면 함부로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늘의 신하라도 덮어 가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하늘의 마음속에 존재합니다. 죄는 이란 말이겠죠, 아마. 자, 이 몸이 지은 죄는 세상 만방과 무관하지만 세상 만방이 지은 죄는 모두 저의 죄입니다. 주나라에 내린 큰 선물은 선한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비록 주나라에 친척이 있다 하더라도 인한 사람, 어진 사람만 못합니다. 백성들에게 과오가 있다면 그것은 모두 저의 책임입니다. 여기서 주나라에 대한 이야기는요, 아마 앞에 탕왕이 한 얘기가 아니라 지금 앞에서는 이제 우임금, 앞에서는 요임금 나왔었고, 그죠? 그 다음에 탕왕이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아마 주나라의 문왕이나 무왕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저울과 도량형을 엄격히 하고 법도를 살피고 버려진 관직을 정비하니 사방의 정치가 이루어졌다. 멸망한 나라를 다시 일으키고 끊어진 후세를 다시 이어주고 숨어있는 인재를 다시 찾아 등용하니 천하 백성의 민심이 다시 돌아왔도다. 소중히 여길 바는 백성의 생활과 상례이다. 상례, 곡하는 그거. 관대하면 대중을 얻을 것이다. 신뢰가 있으면 백성들이 임무를 맡길 것이다. 부지런하면 공을 세울 것이다. 공평하면 기뻐할 것이다.
요임금이 얘기한 거, 그 다음에 순임금도 그렇게 했다 그러고, 그 다음에 탕임금, 탕왕이 얘기한 거, 그 다음에 주나라의 문왕인지 무왕인지 아무튼 주나라 왕이 얘기한 거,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일종의 천명 혹은 도에 관한 이야기죠, 그죠? 일단 요활의 이제 첫 장은, 요활편의 첫 장은 천명에 관한 이야기네요. 천명. 군주가 마땅히 해야 될 거, 위정자가 마땅히 해야 될 거. 특히 이제 위정자 중에서 일반적인 정치인, 신하들 말고 군주, 왕, 천하, 천자, 제후 이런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네요. 자, 2장입니다. 자장이 공자에게 물었다. 자장 문어 공자왈이라고 돼 있는데, 보통 우리가 논어 앞장 앞에 편들에서 오면 깜짝 놀랐네. 앞에 편들에서 오면 공자를 보고 공자라고 하지 않아요. 공자라고 하지 않고 보통 자왈 혹은 부자, 자라는 게 선생님이란 말이고 부자라는 말도 선생님이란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높여 쓰는데, 여기선 자장, 문어, 공자왈이라고 되는 걸 봐서는 아마 이게 논어 앞에 편하고 요활편 사이에는 시간적인 차이가 좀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은 쓴 사람이 뭔가 좀 다르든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자장이 공자에게 물었다. 어떻게 하면 정치할 수 있다고 할 만하겠습니까? 자, 공자가 말했다. 뒤엔 또 자왈이라고 돼 있네. 다섯 가지 아름다움을 높이고 네 가지 악덕을 물리치면 정치에 종사할 수 있다고 할 만하겠다. 자장이 말했다. 자장이 말했다. 하위 오미 다섯 가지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자왈 공자가 말했다. 군자는 은혜를 베풀되, 군자는 은혜를 베풀되 허비하지 않고, 노고를 다하되 원망하지 않고, 욕심을 부리되 탐하지 않고, 태연하되 교만하지 않고, 위엄 있되 사납지 않아야 한다. 않아야 한다. 여기 다섯 가지 아름다움이겠죠? 자, 자장이 말했다. 은혜를 베풀되 허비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공자가 말했다. 백성이 이익으로 여기는 것에서 이익을 취할 수 있게 하면 그것이 바로 은혜를 베풀되 허비하지 않는 것 아니겠느냐. 노력할 만한 것을 골라 노고를 다하면 누구를 원망하겠느냐. 인, 어짐을 욕심내어 인, 어짐을 얻는다면 또 무엇을 탐하겠느냐.
군자는 많거나 적거나 작거나 크거나 감히 교만하지 않으니 이것이 바로 태연하지만 교만하지 않는 것 아니겠느냐. 군자가 그 의관을 바르게 하고 존경 어린 시선으로 바라본다면, 다른 사람을 존경하면 그런 말이겠죠. 존중하면 엄숙하여 타인들이 높이 보고 경외할 것이니 이것이 바로 위엄이 돼 사납지 않은 것이 아니겠느냐. 자장이 말했다. 네 가지 악덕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위 사악이라 그랬습니다. 자, 공자가 말했다. 가르침 없이 죽이는 것을 학이라고 한다. 가르치지 않고 이제 너 잘못했어 그렇게 바로 벌 주는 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학 그러면은 여러분 그 학정 이런 말 쓸 때 이제 학자입니다. 학자. 잔악할 학자였나? 그럴 거예요. 자, 미리 훈계함이 없이 성과만 따지는 것을 폭이라고 한다. 명령을 태만히 하고 기한만 재촉하는 것을 적이라고 한다. 사람에게 주는 것을 머뭇거리고 출납을 인색하게 하는 것을, 돈 주는 것을 인색하게 하는 것을 유사라고 한다. 요게 이제 네 가지 나쁜 건데, 요거 보통 다른 사람, 우리 지금도 그 직장 상사가 십새끼요 그러면 보통 나오는 말들이 이런 말들 아닌가요? 자, 요할 3장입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자, 공자가 말했다. 명을 알지 못하면 군자가 될 수가 없다. 자활, 부지명, 명을 알지 못하면 무의, 위 군자야, 군자가 될 수가 없다. 부지예, 예를 알지 못하면 무의, 입야, 바로 설 수가 없다. 설 수가 없다. 설 수가 없다. 자, 부지언, 언이란 건 말이겠죠. 그죠? 말을 알지 못하면 무의, 지인야, 다른 사람을 알 수가 없다. 요게 바로 이제 논어 요할편의 끝이에요. 그리고 논어의 끝이기도 하죠.